야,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음.
이게 앞으로 계속 확대될 텐데.
음.
어? 박정희 때도 이렇게는 안 했을 텐데. 어? 어? 난 어떤 측면에서 보면 그때보다 지금이 더 심한 것 같아.
자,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국토부 유주택자 대치 잠실로 이사하려면 이유 대라! <laughs> 토지거래 허가구역 관련 가이드라인을, 가이드라인이 제시가 됐습니다. 내용이 좀 복잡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복잡하던 것이 좀 정리가 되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임대기간 삼 개월 이하 남은 경우에는 전세 끼고 매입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실제 거주 영업 조건으로는 상가 주택 부분의 일부 임대는 가능하다라고 하고요. 유주택자는 허가구역 내 주택 매입 시 거주해야 하는 사유에 대해서 밝혀야 된다고 합니다. 자, 서울과 인근 지역 유주택자는 기존 주택 매각 또는 임대를 해야만 가능하다라고 하는데요. 주택 부분하고, 어, 상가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배경은 그렇습니다. 토지거래 허가 제출할 때 토지이용계획서 상에 잔금 납부일이 이, 삼 개월 정도로 실제 잔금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 만료일이 이, 삼 개월 남아있는 경우에는 음, 그때는 소명하는 경우에 한해서, 어, 토지거래 허가를 해주겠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또 다른 지역에 이미 집이 있는데 대치 잠실 등으로 이사를 하기 위해서는 해당 지역에 거주해야 하는 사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어, 갸우뚱갸우뚱 하는데요. 거주해야 되는 사유에 대해서 납득이 되어만 네, 허가를 해주겠다. 자, 다음에 서울, 경, 서울과 경기, 성남시 등 인접 지역 거주 유주택자는 여기에 더해서 기존 주택을 매매 또는 임대하겠다는 계획서를 제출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게 나오는 것들이, 어, 공동명의로 갖고 있는 경우, 어, 삼십 제곱미터니까 십오 제곱미터씩 이렇게 해서 공동명의니까 각각 개별 허가여야 해서 십팔 제곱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어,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가 있었으나 결국, 어, 국토부 얘기는 공유 지분 전체 면적을 합산해서 허가 대상 여부를 판단할 방침이라고 하고요. 또 분양을 통해 공급되는 아파트의 경우에는 토지거래허가 대상이 아닌 만큼 이 년간의 실거주 의무도 제외가 된다라고 합니다. 거기에 따라 자유로운 전세계약 체결이 가능하다. 전세계약, 전세 물량 늘려주려고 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상가 같은 경우도 굉장히 문의가 많았었는데요. 임대수익 확보가 주 목적이 되는 일, 이 종 근린생활시설에 한해서는 해당 건축물을 실제 사용하는 경우에 한해 일부 시설은 임대를 허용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다만 소유주의 영업 공간과 임대를 주는 공간이 구분 소유 등으로 분리되어 있어야 하고요. 허가 신청 시 구체적인 임대계획을 작성, 제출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자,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그래요. 주택 부분하고 상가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어, 주택은 세입자가 거주하는 기간 삼 개월까지 세입자가 살고 있는 경우에는 주택거래 허가가 가능하고요. 또 거주해야 되는 사유가 밝혀져야 되고요. 매매 또는 임대계약서가 내야, 되, 내야 되고요. 공동명의의 경우에도 허가를 받으셔야 되고요. 십팔 제곱미터가 넘어가게 되면 분양은 허가 대상이 아니고요. 상가도 실제 사용을 해야 됩니다. 또 상가 주택, 상가나 주택 같은 경우 일부분을 임대하는 경우에는 본인이 실제 사용하는 부분이 있는 경우에 한해서 어, 가능하다, 허가를 내주겠다라는 내용인데요. 발표 때보다는 합리적으로 좀 수정이 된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을 풀어준다고 해서, 이런 부분들이 합리적으로 바뀐다고 해서 막 수요가 늘어날 것 같거나 이렇게 굉장히 어려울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들입니다. 어쨌든 시장의 혼선은 좀 많이 가라앉은 것 같아요. 이 부분 때문에. 제일 문의 많았던 게 이거거든요. 네, 그럼 주인이 살려던 것만 내놔야 그것만 거래할 수 있느냐? 그럼 상가는 어떻게 하냐? 나, 나는 지금 상가를 팔고 싶은데.
상가는 거래 안 되지 이제.
왜요?
실제 사용할 사람 아니고서는 못 사니까.
그렇죠.
그리고 실제 사용 목적으로 상가를 살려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별로 없지.
음, 그렇죠.
상가 보통 어떻게 분양해?
음,
임대 수익이 몇 프로입니다.
음,
이걸로 사는데 앞으로 여기서 장사하시면 잘 될 거예요.
음.
상가 더럽게 비싸잖아. 근데 예, 그러니까 상가 분양도 그렇고 이제 힘들지.
그러니까.
상가 분양, 신규 입주 아파트 상가 분양도 장난 아니겠는데?
음?
실제 사용하는 사람만 허가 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될 거 아니에요.
음, 분양받은 경우에는 일단 되는데, 뭐 매수하는 경우에는 안 되는 거죠.
음, 어.
네.
분양, 아, 그런가?
네. 분양받은 경우에는, 네.
아, 상가 분양은 이것도, 아, 왜냐 아파트 분양은 상관이 없다 그랬는데, 아, 상가 분양은 또 괜-, 괜찮겠네.
음, 상가도 똑같을 거예요. 네, 네, 네.
상가 매매는, 매수는 이제 어렵고, 실제 사용할 사람만 매수니까 매매는 완전히 좀 잘릴 것 같고.
그렇죠. 그렇죠. 음.
또 사실 이제 이거 내용 중에 보면 일단 먼저 주택 부분에서 보면
네.
이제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가 <laughs> 맞나?
네.
이게 니들 실제 거주하지 않을 거면 어? 투기꾼 아니야. 이제 이런 식의 어떤 페-, 프레임이잖아요.
음. 그렇죠.
이제 경제가 아니가 아니라 이제 딱 나뉜 거 아니에요.
음.
경제로서 해결, 해석이 되는 부분이 아니라 실제 들어가 살 사람이 아니면 사서는 안 되는 사람.
음. 음. 안 된다. 음.
이게 나 구청장을 설득해봐. 네가 여기 들어가서 살겠다는 이유가 이 아파트의 전망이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음. 음.
야, 씨발, 그게 이유가 되냐? 그럼 안 되는 거야?
음.
어? 해주겠지. 모르겠어. 이제 그런 재량권이 포함돼서 보고 막 그것도 국토부가 생각할 때 그런 재량권이 너무 남용된다 싶으면 그 권한도 다시 뺏어올지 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약간
음.
씁쓸하다.
음.
나는 씁쓸하다.
음.
뭐 그리고 해당 지역에 거주해야 되는 사유를 제시해야 돼.
음.
뭐 이제 그 비, 지금 기존에 임차인이 있는 경우는 세입자가 만료되면 나갈 거고, 만료되면 그때 맞춰서 내가 들어갈 거니까, 실거주 할 거니까 그런 조건 정도만 해서 이제 토지거래 허가 주겠다는 거고, 그다음 기존에 유주택자가 들어올 경우에는 기존 주택을 매매 또는 임대하겠다는 계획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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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임대해도 돼요?
뭐 그렇게 나오네요.
어, 그래요?
얘기는 했지만.
그러면 유-, 기존 유주택자가 허가만 나오면 기존에 있는 집은 내가 분당에 집 사놓고 여기 들어와서 실제 거주할게요.
음. 음.
그렇게 되면 된다는 얘기야?
그렇지. 그런데 이제 문제가 거주해야 하는 사유가 납득이 돼야 한다는 거야.
음. 몰라. 아무튼 이, 이게 과거에, 과거에 서울에서 이제 재정비 촉진지구 내 재개발에서의 토지거래 허가 때는 이게 기존 주택은 임대하겠다가 아니라 기존 주택 무조건 매매였잖아요.
이게 제가 이렇게 가우뚱한 게 이 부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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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임대까지 열려 있으면 조금 유지리가 있는 거지.
음.
아, 난 다주택인데 나 집이 열 개야.
음. 음.
근데 이 잠실에 있는 이 아파트에 실거주하면서 기존 집들은 세놓고 올게.
음. 음.
뭐 이런 것도 허가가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이건 토지거래 허가가 약간 되게 유지리가 있는 건데, 요거는 조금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대신 일단 기사는 이렇게 나왔고요.
네.
일단 거주해야 되는 사유.
음.
이게 문제야.
아니, 거주해야 되는 사유야. 이거는 어느 정도 봐주지. 나는 잠실에서, 아, 왜냐면 실거주 할 거잖아.
네. 응. 잠실에 왜?
거주하고 거주 의무 기간만 채우면 되잖아. 이, 한 이 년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응, 왜? 왜 거주해야 되는데?
네?
잠실에 왜 거주해야 되는데?
아, 난 직장이 여기서 가까워요라든가.
안 돼!
아이, 그거는, 에, 그걸 그렇게, 그거는 노동당이야?
<laughs>
어?
아니, 이미, 이미 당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뭔 소리야.
당의 허락을 받아서, 어, 평양에 살고 싶어요. 뭐, 씨, 그거야? 에이, 그 정도까지는 구청장이 안 하겠지.
네, 그럴까?
아, 그 정도까지 안 하겠지.
옛날에는 그래서 이런 거 많았거든요. 실거주 하겠다고 해놓고 실제 샀어. 그리고 나서 실거주를 못 하, 안 하는 거지. 주민등록 다 옮겨놓고 전수조사도 하고 했으니까.
예, 예.
그래서 집은 비어져 있는 거고 가재도구 좀 갖다 놓고 실거주 하는 것처럼 꾸며놓고 이렇게 하고 때웠거든요.
음. 이제 지금 그거 다, 다 털 수 있어.
그러니까. 음,
왜냐하면 저 기지국 전화 그 동네 사-, 거기 사셨으면 기지국 이용 내역 떼갖고 오세요.
음,
그러면 이거 주파수 왔다 갔다 한 거 거기 기지국 썼는지 안 나오잖아.
음.
봤는데 이놈이 여기서 안 살고 딴 데 가서 계속 살았어. 그럼 너는 인정 못한다.
어. 어, 무서워.
어, 그럼 삼, 과태료 삼십 퍼센트 이거 다 때리고 할 수 있어 이제.
<laughs> 토지 금액의 삼십 퍼센트.
어, 어, 이거, 이거, 어, 문제야.
장난 아닙니다, 이거. 네, 징역. <laughs> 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거 고, 공유로 해서 공동 명의로 사면, 지분으로 사면 허가 안 받아도 되는 거 아니냐.
음, 음.
이거 꼼수는 막았고.
그건 옛날부터 안 됐어요.
예. 아, 예, 안 됐고.
그러니까는 안 됐고 사실 여기 빠진 게 하나 있어요.
예. 뭐?
어, 뭐가 빠졌냐면 신탁.
음.
신탁의 경우에는 허가 대상이 아니거든요.
예, 예.
네, 신탁.
아, 신탁은 돼?
신탁은 되는 거죠.
이번에도?
신탁은 원래 허가 대상이 아니에요. 네. 신탁은 실제 소유자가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더 나가면 점점점이에요. 네.
음. 아직 구멍은 있답니다.
예, 더 이상 <laughs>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되겠고, 네.
어.
아무튼 신탁에 대한 부분은 여기가 빠졌는데, 이렇게 어쨌든 토지거래와 관련돼서 다들 이제 머리들은 쓰는 것 같아요. 뭐 부부 공동명의면은 쪼개갖고 해도 괜찮아. 옛날 이렇게 태엽 돌린 옛날 생각이 막 나는, 나게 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자,
상가는 그리고 이제 임대를, 그러니까 이런 구분 상가들은 사실 거래가 되게 많이 제한될 것 같고요.
음,
수익 목적의 상, 거, 구분 상가들은 안 될 것 같고, 오피스텔도 막혀요.
음, 음,
오피스텔도 보면 실제 사용할 거 아니면 대지 기준으로 해서 뭐 소형 오피스텔들은 상관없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토지 이십 제곱미터 이하 지분 깔고 있는 오피스텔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은 별로 상, 그러니까 허가, 왜냐하면 오피스텔 대지집 뭐 한 평, 두 평 이렇잖아.
그래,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십 제곱미터 미만이야 보통. 그래서 오피스텔 그런 임대 목적의 오피스텔들은 어지간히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 좀 큰 애들 이런 애들은 실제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게 있고, 상가 같은 경우도 그렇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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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상가도 대지지분 따져가지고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대지지분이 이십 제곱미터 미만인 애들은 그냥 임대 목적으로 사고 팔고 가능한 거 아니에요?
음,
지분으로 따지면.
음, 그렇죠.
그럼 전용 면적 기준으로 열 평 이런 애들이 용적률 이백 퍼센트 상가 이런 애들은 대지분 다섯 평 이럴 테니까 이십 제곱미터 미만이잖아.
음, 음, 음. 그러긴 한데,
아, 근데 또 주, 주거지역의 근생은 열여덟, 십팔 제곱미터.
아, 삼십 제곱미터인가 그럴걸? 이건 내용 확인해 봐야 되는데,
아니, 상가는 상업지역이 이백, 이게 백팔십, 이백이, 예, 백팔십이 주거지역이고 상업지역이 이백인가 그러고, 이게 무슨 토지의 분할 최소 단위 뭐, 뭐 그런 거예요.
주거지역인가요? 음, 그래, 그래. 음, 맞아요, 맞아요.
그거 기준으로 십분의 일 기준이니까 얼추 빠져, 빠져나갈 수 있는 면적대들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또 사고 팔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이게 나오는 게, 옛날에도 이렇게 토지 허가구역으로 묶였을 때, 이 지분 미만 내 것들이 반사이익을 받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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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소가치. 음.
음, 희소 가치 때문에. 그래서 똑같은 빌라라도 십팔 제곱미터 안 되는 빌라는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근데 그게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게, 재개, 그 당시에는 재정비 촉진지구 재개발이라 끝나고 삼십 평형대 아파트가 된다라고 하는 그건 동일했잖아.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구역 안에 대지지분 여섯 평짜리를 사든 대지지분 삼십 평짜리를 사든 보통 이십 평형대 또는 삼십 평형대 아파트 하나의 분양 자격이 돼.
음,
그러니까 그런 피개념으로 계산을 해서 그렇게 갔지만, 이런 거는 지금 여기 나오는 아파트나 상가는 그런 건 아니잖아.
음, 음, 음,
소형 오피스텔의 투자 가치나 대형 오피스텔의 투자 가치는 다를 거고, 상가도 전용 면적 열 평짜리 상가랑 뭐 전-, 전용 면적 여섯 평짜리 상가랑 전용 면적 삼십 평짜리 상가랑은 또 가치가 다를 테니까 일 층하고 또 고층 또 다르고, 그래서 뭐 그렇게 희소가치로 움직이거나 상가는 또 아닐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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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파트도 예, 그럼 분양 이십 평형대, 삼십 평형대 가는 게 아니라 어차피 지금 토지거래 허가에서 풀려서 희소가치라고 볼 수 있는 애들이 지금 뭐 예를 들어 엘스나 리센츠에 있는 열 평형대 소형 평형 아파트들 이런 애들은 풀려서 뭐 희소가치가 있네.
음. 음. 음.
근데 걔는 어차피 애, 애초에 목적 자체가 방 하나, 방 두 개, 거실 하나 이런 조그만 주택이기 때문에 지금 대중적으로 소비되는 어떤 입주 가능한 그런 아파트랑 약간 차이가 있어서 조금 다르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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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이게 실제 거주를 해야 되는 상가가 실제 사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생기면 나는 이제 요새 신축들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이런 부분에서 약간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까지 유두리를 두고 줄지. 나 이거 땅 사서 건물 지으려고 그래.
음. 음.
왜 사는데요?
음.
뭐 세놓으려고?
음.
거주는 실제 사용은 안 하세요? 안 되는데요. <laughs> 그러면 이제 아 그러면 위에 옥상 오 층에 한 칸에 놓고 내가 직접 쓸게요. 뭐 이제 이런 거 해야지 해주는 이제 예, 예, 그런 게 이제 좀 붙겠죠.
<laughs> 그렇죠. 해야죠. 그렇게 되면. 음.
예, 구분을 해서 실제 사용자가 사용하는 부분이 있어야 임대 이, 그 허가가 나온다는 그런 얘기죠.
음. 음.
근데 아예 나는 아무튼 기본적으로 이렇게 국가가 이건 직접적으로 개입해서 관여하는 거잖아요. 이 지구 흔드는 거 아니야.
그렇죠. 음. 음.
써!
음.
써! 하는 거니까.
음.
야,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음.
이게 앞으로 계속 확대될 텐데.
음.
어? 박정희 때도 이렇게는 안 했을 텐데. 어? 어? 난 어떤 측면에서 보면 그때보다 지금이 더 심한 것 같아.
음.
그때도 봐봐.
그때가 처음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한 게 그거잖아요.
아, 봐, 난 계속 요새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음.
그때도 박정희 대통령이 독재를 했다고 하지만 그 독재를 지지하는 일정의 국민들은 있었어. 국민의 민의가 일정 부분 있는 거야.
음.
나머지가 난 이거 같아서 못 해먹겠다. 그렇게 생각했지.
음.
지금도 보면 지지하는 일부 계층들이 있고 그거에 따라서 이런 강력한 정책들이 갈 수 있는 거잖아.
음.
근데 그걸 동의하지 못하는 다수의 국민들도 많이 있어.
근데
그렇게 따지면 그때나 지금이나 어떻게 보면 그때보다 지금이 더 심한데.
음, 그럴 수도 있죠. 네. 근데 제가 요새 느끼는 건 뭐냐면 그 그동안에 아, 시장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의견을 남, 놓으셨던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그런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반응이 돌아갈까 궁금해서 들어가서 댓글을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자포자기한 심정이시더라고요.
어. 음.
이번 대책 발표되고 나서. 음, 그런 부분들 보면서 사실은 왜 내가 걱정을 같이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저는 있었어요. 네.
나는 이렇게 자율성이 침해되는 부분이 이게 이제 결국은 큰 대의 아니에요.
음. 음.
부동산 가격 안정이라는 어?
음.
공익, 집값 안정이라는 공익을 위해서 이제 개인들의 재산권 침해, 사익은 <laughs> 그러니까 공익의 집값 안정이라는 공익이 재산권 침해라는 사익보다 크다라는 판단하에서 밀어붙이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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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한 말이잖아.
음.
근데 계속 불편한 거지. 어디까지 이걸 밀고 올 거냐.
음.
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음.
응?
그 헌법에 항상 그 얘기 나오면 나오는 게 그거 있- 그거 있어요. 토지 공개념 얘기 나오거든. 아, 이제 거기까지만.
계속 불편해. 아무튼 마음에 들지 않아.
<laughs> 음.
저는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일단 거기까지만.
예.
오케이.